친구들 잘 지냈어요? 반갑습니다. 옆에 친구들 바라보며 인사 한번 할까요? 옆에 누가 왔나? 옆에 친구들 한번 바라보세요. 친구들 반갑습니다. 손 흔들며 인사해요. 자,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친구들에게 함께 축복하는 마음을 전하도록 할게요. 큐! 축복합니다. 나에게 나에게 주신 예수님 마음 따뜻하고 아름다운 예수님 마음, 그 사랑으로 그 행복으로 기쁨 넘쳐요. 나에게
나에게
주신 예수님 마음 따뜻하고 아름다운 예수님 마음, 그 사랑으로 그 행복으로 기쁨 넘쳐요. 사랑을 나눠줄게요. 행복을 선물해요.
선물할게요.
기쁨을 가득 가득 채워줄게요. 예수님 마음으로. 우리 일어나서 친구들을 향하여 친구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안아주며 축복해요. 나에게 주신 예쁜 마음, 나에게 주신 예수님 마음 따뜻하고 아름다운 예수님 마음, 그 사랑으로 그 행복으로 기쁨 넘쳐. 나에게 어떤 마음? 나에게 예수님 마음, 따뜻하고 아름다운 예수님 마음, 그 사랑으로 그 행복으로 기쁨 넘쳐요.
예수님 마음
사랑해 나눠줄 사랑을 서요.
사랑해
행복을 선물할게요. 기쁨을 가득 가득 채워줄게요. 예수님. 우리 친구 옆에 친구 손잡고 기쁨을 가득 가득 채워줄게요. 예수님 마음으로. 네, 저기 우리 온유반의 선생님이 못 보던 친구가 있어가지고 그 친구가 눈에 띄었어요. 네, 함께 찬양하는 모습이 예뻤어요. 자, 사도 하나씩 고르세요. 감사합니다. 자, 빨리 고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하나님께, 예수님께 우리가 사랑해요, 또 친구들 함께 나온 친구들 사랑해요 하고 함께 사랑의 고백을 하도록 할게요. 사랑해요 찬양 드릴게요. 큐. 자, 큰 소리로 우리 찬양 드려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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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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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사랑해요. 랄랄랄라. 친구 손잡고 랄랄랄라.
함께 외쳐. 자, 뭐라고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자, 이번엔 우리 여자친구들의 목소리로 우리 고백하도록 할게요.
사랑해요.
여자친구 큰 소리로. 여자친구들 시작! 사랑해요. 사랑해요. 예수님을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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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사랑해요. 랄랄랄라. 우리 손잡고 랄랄랄라. 함께 외쳐봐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예수님을 사랑해요. 예쁜 목소리의 고백이었어요. 이번에는 우리 남자친구들 멋있는 목소리로 씩씩하게 고백해요. 시작! 사랑해요. 사랑해요. 예수님을 사랑해요. 쑥스럽네요. <laughs> 사랑해요. 예수님을 사랑해요. 다 같이 랄랄랄라. 친구 손잡고 랄랄랄라. 함께 외쳐봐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예수님을 사랑해요. 자, 이번엔 우리 일어나서 율동 찬양할게요. 사랑의 마음을 우리 예쁘게 율동하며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랑해요. 사랑해요. 예수님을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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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사랑해요. 랄랄랄라. 우리 손잡고 랄랄랄라. 함께 외쳐봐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예수님을 사랑해요. 랄랄랄라. 랄랄랄라. 친구 손잡아요.
손잡고
랄랄랄라. 함께 외쳐봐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예수님을 사랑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앉아주세요. 자, 또 예수님을 너무 사랑하시는 우리 예수님이 계시죠. 어린이를 사랑하는 우리 예수님 어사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큐! 자, 먼저 앉아서 율동할까요? 어린이를 사랑해요. 어린이를 사랑하는 예예예 예수님이 좋아요. 온 세계 어린이를 온 세계 어린이를 하나님 마음 품고, 하나님 마음 품고 예수님 큰 사랑을, 예수님 큰 사랑을 전해요. 예수님께 고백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온 세계 모든 친구들 그 사랑을 전해요. 아, 앉아서는 할 수가 없어. 일어나서 고백하도록 할게요. 예수님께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그 사랑을 전해요. 어린이를 사랑하는 예예예 예수님이 좋아요. 온 세계 어린이를, 온 세계 어린이를 하나님 마음 품고 예수님 큰 사랑을 전해요. 예수님께 고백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온 세계 모든 친구들 그 사랑을 우리 더 큰 소리로 고백할까요? 예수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온 세계 모든 친구들 그 사랑을 전해요. 그 사랑을 전해요. 그 사랑을 전해요. 그 사랑을 전한 친구 손 들어보세요. 그 사랑을 전한 친구 많이 전했네요. 우리 친구들. 그 사랑을 곳곳에 입술로 전한 우리 모든 친구들, 그 사랑을 다 친구들의 마음속에 들어갔으리라 믿어요. 자, 이번에는 말해봐요. 우리가 어떻게 얘기해야 된다 그랬어요. 쑥스럽지만 부끄럽지만 큰 소리로 얘기해야 된다 그랬고, 한 주 동안 우리 친구들이 그 어느 때보다 큰 소리로 전했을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도 큰 소리로 전했어요. 그래서 오늘 선생님도 친구가 오기로 해서 너무 기뻐요. <laughs> 자, 우리 함께 말해봐요 찬양 드릴게요. 큐! 큰 소리로 찬양 드려요. 말해봐요. 소리 높여 예수 믿고 천국 가자. 자신있게 외쳐봐요. 예수님 널 사랑하신대. 쑥스러움 부끄러움 모두 모두 떨쳐버리고 자신있게 자신있게 용감하게 예수님을 소개해봐요. 사랑의 예수님을. 일어나서 우리 큰 소리로 전해요. 일어나서 율동 준비. 멋지게 우리 예수님을 전하는 친구들 되어요. 말해봐요. 말해봐요. 소리 높여 예수 믿고 천국 가자. 자신있게 외쳐봐요. 예수님 날 사랑하신대. 쑥스러움 부끄러움 모두 모두 떨쳐버리고 자신있게 자신있게 용감하게 예수님을 소개해봐요. LOV
사랑해 예수님을.
목소리 작은 친구를 위해서 한 번 더 시작. 말해봐요.
소리 높여 예수 믿고 천국 가자.
자신있게
외쳐봐요. 예수님 날 사랑하신대. 쑥스러움 부끄러움
모두 모두 떨쳐버리고 자신있게
자신있게
용감하게 예수님을 소개해봐요. 사랑해 예수님을. 우리 김지현 선생님 반과 우리 장미선 선생님 반에 네, 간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쑥스러워하지 않고 <laughs> 부끄러운 친구도 있었지만 예수님을 잘 전하는 친구들이었어요. 네, 자, 이번에는 우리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모아서 말씀의 파수꾼이 되어요. 말씀의 파수꾼 찬양 드릴게요. 자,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 고이 모아서 드려요. 너는 잠잠하라. 너는 잠잠하라. 더 이상 무서워 말아라. 내가 너희의 집 되어 매일 보듬어 바라보니 주님 감사해요. 선한 지혜를 주시니 말씀을 지키는 파수꾼 되어 오늘을 살아갑니다. 말씀을 지키는 파수꾼이 되어요. 말씀을 지키는 파수꾼 되어 오늘을 살아갑니다.